에나. 자, 업그레이드가 되었죠. 무엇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냐? 표창 제작술 4단계가 생겼습니다. 바로 레벨업 해보도록 하죠. 제가 또 에메랄드 1000개를 모아놨었는데요. 과연 몇 단계까지 업그레이드가 될지 굉장히 궁금하고요. 뭐 레벨이 굉장히 또 높겠죠. 보통 뭐 30렙까지 올랐으니까 이것도 아마 30렙까지 오르지 않을까요? 오, 그런데 1000개로는 택도 없다는 사실. 에메랄드를 조금 더 모아야겠네요. 골드의 강화가 늘어났습니다. 제가 현재 지금 이제 2억이 있는데요. 공격력, 체력, 그리고 골드 획득량 전부 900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. 자, 공격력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900 max 찍는데 얼마나 될까요? 제가 지금 2억이 있는데, 뭐야, 돈 엄청 많이 드는데? 실화? 야, 돈 드는 건 장난 아닌데? 어? 야, 내가 모아놓은, 와, 순삭됐어. 718 찍으니까요, 돈 다 날라갔어요. 헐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업그레이드 900까지 됐다는 거를 알려드렸고요. 에메랄드도 다시 모아야 될 이유가 생겼네요. 킹 슬라임 let's go! 자, 그림자 분신술의 분노 썼고요. 자, 이게 마지막에 되게 뭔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화염으로 가겠습니다. 자, 내 앞에까지 오면은 바로 화염으로 들어간다. 자, 왔죠? 자, 화염 들어가고 최대한 늦게 써줘야 돼. 최대한. 골든킹 슬라임을 과연 엔젤은 잡을 수 있을 것인가? 자, 지금이다. 표창비 우르르르르 데미지 정말 많이 맞았고요. 자, 뭐야? 엄청 세진 것 같은데? 동 확률 16.8. 자, 가자! 대망의 보스 골든킹 슬라임 도전! 자, 그림자 분신술과 분노는 써놓고요. 자, 간다! 이 튕겨넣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, 그렇죠, 넉백 기가 막히죠? 야, 이거 많이 뒤에 안 가도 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좀 더, 좀 더, 좀 더. 자, 지금 넉백 엄청나기 때문에, 자, 조금 더 앞에 오면은 이제 화염 씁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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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오던가 봐. 오, 온다. 자, 화염 엄청나게 밀어냈죠? 자, 지금 거의 다 밀어냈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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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, 좀 더 표창비! 야, 깼어! 깼어! 골든킹 슬라임, 넌 밥이야! 자, 여러분들 보셨죠? 넉백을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골든킹 슬라임도 깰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, 엠바!